반복문은 왜 필요한 걸까요? 바로 컴퓨터에게 내가 하기 싫은 귀찮은 일들을 대신하게 만들어서 내가 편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귀찮은 일들 중에 가장 많은 경우가 바로 반복, 반복, 반복적인 업무입니다. 대표적인 반복문으로는 while 반복문과 for 반복문이 있습니다. 비단 LabVIEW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적인 작업을 하는데 왜 귀찮고 머리 아프게 두 가지나 따로 만들어 놨을까요? 그것도 거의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말이죠. 그렇게 존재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 필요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한 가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라면 3개를 끓이고 싶습니다. 방법은 잘 아시죠? 물이 끓어오르면 라면과 수프를 넣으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물이 끓어오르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눈으로 물이 끓는지 아닌지를 체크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반복하나요? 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체크를 하면서 기다림을 반복해야겠죠. 물이 끓어오른다면 두 번째 단계는 바로 라면 3개와 스프 3개를 넣는 것입니다. 라면과 스프를 몇 번을 넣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3번을 반복해서 넣어야 합니다. 첫 번째, 물이 끓기를 기다리는 과정은 while 반복문이 적당합니다. 두 번째, 라면 3개를 반복적으로 넣는 과정은 for 반복문이 적당합니다. 둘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반복 횟수가 시작할 때 정해져 있는지 여부입니다. 첫 번째, 물을 끓이는 데 걸리는 시간은 화력, 물의 양, 처음 물의 온도 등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복을 시작할 때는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알 수 없으므로 우리는 물이 끓는지 여부를 확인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즉, 기다리는 반복 횟수를 알 수 없는 조건입니다. 두 번째, 투입하는 라면 개수는 3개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반복 횟수가 정해져 있는 거지요. While 반복문은 특정 조건이 만족되는지 여부를 가지고 반복하게 되어 시작할 때 반복 횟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반면에 for 반복문은 횟수가 이미 정해져 있는 경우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사전 정의된 횟수만큼 반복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따라서 반복 횟수를 입력하는 방법도 다른데요. 이미 우리가 다뤄보았던 while loop는 구조문 내부에 boolean 조건을 입력하여 반복 종료 여부를 결정하는 형태로 구현이 됩니다. 반면에 이번에 다룰 for loop는 구조문 외부에 반복 횟수를 정수로 입력하는 노드가 있습니다.